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자, 그래서 리테일 아포칼립스라고 불리는데 그게 바로 여기로 연결되는 겁니다. 아포칼립스라는 거는 대학살이죠. 리테일, 전통적인 리테일이 대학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뭐 얘기만 들어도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기업들이죠. 앞에서 얘기 들었던 시어스 백화점도 마찬가지고 뭐 토이저러스도 마찬가지고 니먼 마커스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오프라인을 진짜 주도했던 그런 수만 개의 기업들이 지금 소리 소문 없이 다 파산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물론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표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은 어, 이 X축과 Y축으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가면은 퍼센티지가 보이실 겁니다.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퍼센트가 나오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music and video부터 컴퓨터, 그리고 뭐 drug health, health beauty, food and, food and beverage 같은 이게 이제 카테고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각각 카테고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 이 표인데 보시면은 music and video 볼까요? 이천십육 년도에 이미 구십 퍼센트라고 돼 있죠. 저 구십 퍼센트라는 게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는 점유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music and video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천십육 년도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이상의 시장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갔다는 거죠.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뭐 음반 가게 찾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뭐 크리스마스 캐롤 나오는 그런 레코드 가게 찾기가 정말 어려우시죠. 왜냐? 지금 그게 전부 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갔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넘어갔다는 게 단순하게 그 음반 시장이 뭐 단순하게 온라인에서 음반 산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음반 자체가 없어진다는 거죠. 씨디 자체가 없어지고 이제는 다운로드 받던 시대가 아니라 다운로드도 끝났고 스트리밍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음반을 이제 돈만 내고 특정 기간 동안에 흘려 듣고 버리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죠. 멜론 같은 그런 이제 플랫폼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시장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뭐 여전히 물론 뭐 비티에스가 뭐 오백만 장 팔아요. 뭐 아니면은 무슨 뭐, 뭐 트와이스 같은 뭐 블랙핑크 이삼백만 장 팔아요. 얘기하죠, 음반을. 근데 실제로 음반이 오백만 장 팔리는 게 아니라, 왜냐? 씨디가 오백만 장을 팔아도 씨디 플레이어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팔리는 그 음반 시장은 음반이 아니라 그 음반을 사게 되면은 음반 안에 포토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진짜 손바닥만한 종이로 된 카드인데 그 한 장의 포토카드를 사기 위해 가지고 이 중학생들, 여고생들, 여중생들이 정말 한 음반을 열 장, 스무 장씩 한 오십만 원, 백만 원을 주고 비티에스 앨범을 지금 사재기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안에 어, 드래곤볼 모으기라고도 그러는데 재밌게 그 안에 일곱 명의 뭐 지민도 있고 정국도 있고 알엠도 있고 그 안에 있는 이 비티에스 멤버 일곱 명의 포토카드를 다 먼저 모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뭐 우승자가 되는 그런 게임 같은 걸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장당 백 원, 이백 원밖에 안 되는 그 포토카드를 사기 위해서 삼만 원, 사만 원짜리 음반을 사서 그 백 원짜리 포토카드 하나만 빼고 나면은 나머지 삼만 원짜리 음반은 당근마켓 같은 데다가 내놓는다는 거죠. 삼천 원에 팝니다. 이천오백 원에 팝니다.
그게 지금 음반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시장이 오프라인에서 있는 이 실물이 아니라 이제는 비실물로 바뀌는 거죠. 데이터로 바뀌는 겁니다. 큐알코드가 음반을 대체하는 거죠. 큐알코드만 찍으면은 동영상을 갖다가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는 거고, 그게 지금 서적도 마찬가지고 혹은 뭐 가구라든지 뭐 가전이라든지 이 시장을 보시면은 이게 이천이십팔 년, 이십육 년, 자, 이걸 좀 편하게 지금 얘기 드리면은 앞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모든 카테고리들, 그 카테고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미 뭐 화장품이라든지 완구라든지 뭐 가전이라든지 벌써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전체 시장에서 예, 온라인이 오프라인을 능가해 버렸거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는 시장이 바로 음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신선이라든지 그런 식품이라든지 그런 시장이 이제 한 이천사십오 년쯤 되면은 전체 시장에서 한 팔십 퍼센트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간다, 이런 얘기였거든요. 사실 이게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처음 강의했을 때 썼던 장표인데, 와, 이걸 완벽하게 똑같이 가는 업, 이 나라가 있어요. 글로벌로 본다 그러면 똑같진 않은데 딱 한 나라, 우리나라는 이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더 무서운 게 우리가 지금 다른 나라랑 다르게 이 코로나 겪으면서 그리고 혹은 그 전에 이 컬리라든지 쿠팡 같은 새벽 배송 업체들이 생기면서 저 신선까지도 엄청난 속도로 지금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